운동 유튜버 빡빡이 아저씨 김계란이 말하는 살 뺄 때 먹어도 되는 햄버거 리스트가 있습니다. 김계란이 말하는 살 뺄 때 먹는 고단백 햄버거. 휠렛버거 585칼로리, 단백질 39g, 포화지방 13g. 딥치즈버거 522칼로리, 단백질 42g, 포화지방 10g. 화이트 갈릭버거 699칼로리, 단백질 45g, 포화지방 11g. 상하이 치킨버거 501칼로리, 단백질 24g, 포화지방 3g. 징거버거 472칼로리, 단백질 31g, 포화지방 5.9g. 더블 쿼터 파운드 치즈버거 770칼로리, 단백질 50g, 포화지방 20g. 티렉스버거 475칼로리, 단백질 26g, 포화지방 5.4g. 카우버거 630칼로리, 단백질 34g, 포화지방 9.5g. 하지만 감자튀김은 먹으면 안 되고 제로콜라는 마셔도 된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